톱스타뉴스 유혜지 기자, 이혼 전문 변호사가 이혼 소송 중인 박지윤과 최동석에 대한 생각을 밝혔다. 지난 9일 연예 뒤통령이진호 유튜브 채널에는 양소영 이혼 전문 변호사가 출연했다. 이날 양 변호사는 유명인들 소송을 많이 해봤다. 공인들의 이혼 사건의 경우 지금도 공인이지만 앞으로도 공인으로 살아야 한다. 또 미성년자 자녀가 있는 경우 앞으로 둘이 같이 키워야 한다. 왜 이 중요한 점을 놓치고 있을까라며 서로를 향한 마소송으로 공인으로서도 부모로서도 서로를 더 이상 설 수 없애 망가뜨리려고 하는지 안타깝다라고 전했다. 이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혼하면서 상대방에게 보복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 그런데 아버지이고 어머니이지 않나라고 덧붙였다. 박지윤과 최동석이 서로 상간 마소송을 건 것에 대해서는 양쪽 주장이다 보니 지금은 잘 모르는 거지만 만약 혼인 기간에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한다면 당연히 혼인 파탄의 책임은 결혼 기간에 발생한 사람에게 더 책임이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본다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한쪽은 그럴 만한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이고 한쪽은 파탄 이후라서 문제가 없다고 하니 나름대로 일리는 있다며 그전에도 상간자와 만나고 있었는데 모르다가 파탄 이후에 알게 된 경우엔 입증의 책임을 져야 한다고 덧붙였다. 또 양 변호사는 미성년자 자녀들이 부모의 이혼에 대한 스트레스가 어느 정도냐는 물음에는 대부분의 아이들이 심리상담이나 치료가 필요할 정도로 힘들어한다 라고 답했다. 박지윤은 KBS 아나운서 30기 동기인 최동석과 2009년 결혼해 슬하에 일남 일녀를 자녀로 뒀으나 결혼 14년 만인 지난해 10월 이혼 소식을 전했다. 현재 양육권 갈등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박지윤은 지난 7월 여성 A씨를 상대로, 최동석은 지난달 30일 박지윤과 남성 B씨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냈다. 이들은 상대의 부정행위로 가정이 파탄났다고 주장하고 있다. 유혜지 기자 유희지의 탑스타노즈.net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LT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GT 2024년 10월 10일 02 12 송고 NBSP NBSP 슴 스파이 유희지의 탑스타노즈.net.